안녕하세요, 또 놀자의 뚜입니다. 네, 저희 꽃미남, 꽃미남 인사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네, 왜 부끄러워하죠?
뭐라고요?
아, 자, 오늘의 메뉴는 닭봉 한입튀김. 네, 먼저 간단하게 손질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먼저 가위나 칼로 뼈 부분에, 네, 조용히 음, 살 부분, 네, 뼈 사이를 뼈 사이에 넣고 한번 잘라줘요. 뼈 사이에 넣고, 네. 보이시죠? 네, 여기 넣어주고 이렇게 한번 벗겨줍니다. 그냥. 그리고 뒤집어 까줘요. 그냥 뒤집어 까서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쉬워요. 네, 이렇게 네, 까주시면 됩니다. 자, 자 보시면, 아, 자, 이렇게 다, 다 뒤집어 깠습니다. 네, 아, 다 뒤집어 깠고요. 아, 다 뒤집어 깐 상태에서 양념을 좀 할게요. 밑간, 밑간을 하는데 청주를 뿌려주고, 네, 마늘, 간마늘 뿌려주고, 다시다 좀 뿌려주고요. 미원, 그리고 소금. 여기를 좀 잘 보여주죠. 그 다음에 청후추, 그 다음에 바질, 이거는 오레가노예요. 이거는 오레가노, 그리고 네, 아, 이제 쪼물락쪼물락 해줘요. 한 이 상태로 한 몇 시간 정도, 한 세 시간 이상 정도만 좀 재워줘요. 그러면은 뭐 염지죠, 염지. 뭐 이렇게 치킨, 치킨이 됩니다. 치킨. 네. 너 이거 하나 찍었어?
네.
안 나왔어?
어떤 거요? 잠깐 나왔어요, 잠깐.
끊어. 자, 염지 하는 거에다가 전분을 좀 뿌려줍니다. 전분. 네. 전분만 뿌려줄게요. 전분. 네. 전분 뿌려주고, 네. 전분 뿌린 거에다가, 네. 식용유 좀 뿌려주고, 네. 치대요. 그냥. 비행기 안 켜놨네. 아이씨. 왜 안 켜놨어, 엄마?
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음. 타임은 한 칠 분 정도. 칠 분. 음. 럭키 세븐. 음. 기름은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음, 맑고 깨끗하게, 음, 순수하게. 음. 예전에 제가 핸드폰을 튀김기에 빠뜨린 적이 있어요. 어, 바로 건졌는데 살릴 수가 없습니다. 핸드폰은 튀김기에 빠뜨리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음. 물에 빠뜨린 거와 틀립니다. 음. 살릴 수가 절대 없습니다. 음. 칼집 넣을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음. 자, 이렇게 한 칠 분 정도만 튀겨줄게요. 음. 자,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아, 맛있게 잘 튀겨집니다. 이거를 바로 이제 팬에다가 바로 이렇게 옮겨서 담을게요. 옮겨 담고, 편채로 이제 쓴 이제 마늘하고 청양고추, 양파 이렇게 넣고 볶아줄게요. 뭐 별다른 양념 없이, 예. 그냥 야채가 그냥 숨이 죽을 정도까지만. 자, 야채가 어느 정도 익어지면은 자, 불을 끄고요. 음, 접시에다가, 예, 야채를 이제 담아놨어요. 유튜브 이제 일 편에 보시면은 이제, 어, 폰즈 소스, 폰즈 소스를 이렇게 좀 뿌려줘요. 예. 이쁘게 이렇게 담아줄게요. 자, 클로줘요, 클로줘. 이렇게 토마토도 주고, 레몬도, 레몬도 이렇게 한번 짜주고, 예, 짜주면 완성입니다. 자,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닭이야?
닭이지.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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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그럼 뭔 줄 알았어, 그러면.
닭 날개가 있으면은 윙, 윙 말고 봉.
아우, 진짜 정신 차려야지. 봉이야, 닭봉. 예, 인사 한번 해주시고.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죠.
어? 인사 한번 해주시고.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뽀용.
오.
그래.
오.
저기 한번, 저기 한번 보고 한번 인사 한번 하고.
여기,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요, 요, 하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 저, 저기 렌즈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카메라, 아,
나이스.
왔어?
영상 촬영하고.
아, 요즘 요즘 훈이가 형이
야, 방송 아니지?
방송은 아니에요, 방송은 아니에요.
아, 큰일 나.
유튜브 유튜브 모자이크
편집, 편집할 거예요, 편집.
아, 라이브, 라이브는 아니고.
처리.
어.
네, 여기 로바더 맛입니다.
세상에 이런 맛은 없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 이거 후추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맛있어.
따봉?
어, 너무 맛있어, 이거. 이게 목발인가?
아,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곤드레 만드레.
에, 곤드레 만드레 보이십니까, 저쪽? 예. 에. 아, 이제 퇴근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 졸리고 힘드네요. 아, 또 조금 잠깐 좀 자고 이따가 낮에 점심때 일어나서 또 일나 잠시 후에 또 출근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쭈쭈.
또. 아, 아, 쉬어게.